네, 반갑습니다. 실전 매매 리뷰 18번째 시간입니다. 마디마디님 매매 일지를 가지고 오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왜 자꾸 손이 나갈까? 여러분 이제 다짐해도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징글징글하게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왜 안 될까? 또 어떻게 하면 내 원칙을 지키며 매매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일지 올려주신 거, 그리고 다른 날입니다. 이렇게 올려주셨고 제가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보겠습니다. 마디마디님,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돌파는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자, 이제 나스닥 선물 매매를 하셨고 하락 one way로 가는데 이제 매매를 하셨습니다. 여기 반등시 잘 진입하셔서 매도로 익절 잘 하셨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돌파 매매를 하셨어요. 돌파 하지 말자고 했는데 돌파 자리가 나와서 진입을 하셨다. 결과적으로는 수익이지만 일단 당분간 돌파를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그렇게 이제 하시려고 했는데 이제 원칙을 어긴 거에 대해서는 지금 실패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자, 돌파 지금은 뭐 잠깐 자제를 하지만 어차피 나중엔 또 하셔야 돼요. 근데 잘 보시면 돌파 매매를 지금 이렇게 one way 장에서는 돌파로 잡아도 바로바로 수익을 주는데 또 패턴이 바뀌면 바닥에서 매도 진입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럼 바로 진입하자마자 거기가 이제 바닥이 되고 이제 급등해서 또 손절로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자주 발생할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딱 봐도 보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내리는데, 이렇게 내리는데 끄트머리에서 지금 돌파 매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은 돌파 매매를 하려고 해도 요런 초입 늦어도 여기 요 정도까지 한 번에서 뭐 많아야 세 번 하고 멈춰야 돼요. 근데 너무 늦게 돌파 매매로 진입을 하셨다. 결과는 수익이지만 이런 습관은 좋지 않아요. 이렇게 많이 시세가 났는데 여기서 돌파 매매를 들어간다? 그건 이제 고수들이 하는 거고. 그래서 첫 번째, 돌파를 안 하기로 했는데 내가 원칙을 어겼다. 두 번째는 돌파 매매가 너무 늦어요. 이러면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짧게 짧게 수익을 많이 봐도 한번 이제 바닥에서 급등 한번 팍 나오면 다 뱉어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타이밍이 조금 빨라야 돼요. 돌파를 할 것 같으면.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문제점, 요 매매 일지에서 말씀을 드리고, 자, 두 번째는 다른 날입니다. 역시 나스닥 선물 매매를 하셨고, 여기서 매수 진입하시고 컷, 매수 진입하시고 컷. 이거 두 번째 뭐죠? 또 돌파죠. 돌파로 진입하셨고, 세 번째도 눌림목 무슨 매매죠? 지금 요 1번하고 요 2번이 무슨 매매죠?
눌림 예측 매매죠. 돌파하고, 자, 기준 마디가 나왔어요. 그리고 쭉 내려오는 거 그냥 받는 게 눌림목 예측. 두 번째 확인, 돌파. 그죠? 눌림목 예측, 눌림목 확인, 눌림목 돌파. 이거 말씀드렸죠. 내가 하는 매매가 어떤 매매인지 정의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 2번은 눌림목 예측이다. 그리고 3번도 뭐 아무것도 아니죠. 그리고 마지막에 또 매도로 진입하셔서 이제 컷을 하셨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자, 요거 1번 매매, 아까 눌림목 예측 매매 있죠. 요거 2번, 요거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게 왜 이런 매매가 나오냐면, 이제 돌파를 안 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돌파하는 거 이 참는 게 되게 힘들어요. 빨리 진입하고 싶은데 참아야 되니까 억지로 참고 있다가 조금만 눌리니까 그냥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매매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실은 눌림목 예측도 기준가 매매잖아요. 이 기준가 매매가 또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눌림목 매매를 하실 거면은 기다렸다가 이런 자리, 돌파 이런 자리만 하는 게 좋아요. 당분간은. 왜? 컷이 짧잖아요. 컷이. 근데 얘는 지금 컷을 어디다 해요? 지금 쭉 내려오는 거 잡았어. 그죠? 컷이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이걸 기준가 매매로 진입하실 것 같으면 여기서 지금 컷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컷 설정도 잘못됐다. 그래서 이제 이런 매매 참 타이밍을 잘 봤는데 보세요. 여기 잡아갖고 딱 컷하자마자 정확히 저점 찍고 지금 급등하잖아요. 이러니까 또 심리가 흔들리니까 안 좋은 습관이 또 나오고 돌파 매매 정확히 고점에서 돌파 잡게 되죠. 이 심리적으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컷은 잘 하셨어요. 컷하고 나서 또 쭉 눌리는 거, 이거 눌림목 기준가, 뭐 눌림목 예측으로 볼 수도 있지만 지금 나스닥 패턴으로 보면은 이런 건 이제 접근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것도 어려운 매매라고 했잖아요. 기준가 매매도. 그래서 항상 이렇게 턴되는 거 사셔라. 그러면 턴되는 거 여기 지금 여기는 뭐 돌파니까 여기 이런 거 눌림 돌파 확인하고 첫 번째 눌림. 왜? 컷이 확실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자리 잡으면은 수익도 엄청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 굳이 들어갈 필요 없어요. 그리고 또 이 매도 진입하셨는데 이건 되게 안 좋은 습관이에요. 자, 지금 보면 얘 지금 상승 나왔죠? 그리고 허리 어디에요? 자, 허리 두 개 나오죠? 그러면 제가 매도로 볼 수 있는 상황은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트랩 나오고 이렇게 제껴지는 거, 허리를 트랩으로 깨는 거 하고, 완전히 이탈했다가 저항 맞고 뭐 재이탈하는 거, 뭐 이런 자리 아니면은 생각도 하지 말라고 제가 제 영상 보면 계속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실은 매도, 하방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절대 이런 거는 지금 아직 이게 지금 몸에 안 밴 거예요. 기본기가. 그러니까 절대 이렇게 매도로 생각도 하시면 안 돼요. 지금 보면 첫 번째 매매 컷을 하고 나서 지금 다 심리가 흔들려요. 다 정상적인 매매가 아니죠. 그리고 하지 말라는 거 계속 하는 이유, 그냥 다짐만 해서 그래요. 안 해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만 해서는 안 돼요. 조금 이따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흔들리니까 계속 이런 매매를 한다. 그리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이런 매도도 진입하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15분 봉인데 방금 이제 나스닥 15분 봉 여기서 이제 매매하셨잖아요. 이거를 이제 마디님이 이렇게 보고 제가 이제 매매를 할 때와 쉴 때 이 구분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횡보가 나오면 이제는 매매를 할 때, 또 추세가 지금처럼 이렇게 나오면 그 다음에는 쉴 때, 이렇게 이제 구분하는 건 굉장히 잘 하시는데, 문제는 이렇게 긴 추세를 보고 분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디테일하게 이렇게 내가 매매하는 와중에도 구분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지금 파란색이 쉴 때, 빨간색이 매매할 때 이렇게 구분을 해놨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아니 지나간 차트 놓고 이렇게 할 때 쉴 때 구분하는 건 누가 못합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매매하다 보면 이런 자리에서는 제가 이제 여태까지 말씀드린 그런 매매 원칙들, 그것만 잘 지키면 이런 자리에서는 매매 안 하게 돼요. 이 당시에는 당연히 여기 딱 끝나고 나서 이제는 매매 쉴 때 이렇게 알 수는 없죠. 이 시점에는 계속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패턴 만들고 계속 긴장하면서 매매할 때로 생각을 하지만 결과적으로 타이밍이 안 나왔기 때문에 쉴 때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큰 추세가 물론 지금 이제 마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서 이제 추세가 여기 네모 박스가 지금 이제 매매하신 영역인데 이전에 추세가 지금 이렇게 급락이 어마무시하게 나왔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좀 흔들다가 나중에 추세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셔서 매매일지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지금 매도장인데 매수 잡은 게 잘못됐다 이렇게 분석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잡아가지고 마디님이 이거를 뭐 당일 추세를 본다거나 그러면 모르겠는데 지금 어차피 마디 매매잖아요. 여기 잡아가지고 여기 익절 여기 익절 뭐 이렇게 짧게 볼 거기 때문에 여기가 더 중요해요. 왜 거래 터지면서 이제 메인 시간이니까 나스닥은 이전에 물론 추세가 많이 나왔지만 메인 시간이 아니고, 그리고 확실히 패턴이 나왔다면 여기서는 매수 잡아도 되죠. 짧게 보는 건데. 아시겠죠? 자, 그럼 보세요. 마디님한테 돌파하지 마시고 눌림목 매매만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눌림목만 가지고 그러면 이날 어떻게 어느 자리에서 살 수 있었는지 한번 잘 볼게요. 아니, 먼저 할 때와 쉴 때 한번 나눠 볼게요. 자, 처음에 여기서 이제 미장이 시작되고 나서 횡보하다가 이제 돌파하죠.
그러면 여기는 뭐예요? 어차피 여기는 뭐 장 초반에는 쉬어야 되니까 한 10분, 20분 횡보를 하니까 쉴 때고, 여기 이제 돌파하죠? 그럼 이제 추격으로 잡아도 되고, 눌림시 눌림목 예측 기준가 매매로 뭐 짧게 뭐 수익도 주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매매하는 영역이 되겠고, 다시 여기서 와리가리 하면서 흔들죠. 그럼 매매 쉬고 돌파하죠. 그러면 추격으로 여기 잡아도 되고, 눌림목 잡아도 되고, 여기 양봉 나오고 여기 눌림, 양봉 나오고 눌림, 돌파도 되고, 그리고 여기 익절하는 라인이죠. 그럼 여기는 매매할 때 맞죠? 그럼 매매를 지금 요 구간에서 했고, 그리고 지금 요 구간에서 했죠. 그리고 눌림시 만약에 눌림목 예측 기준가 매매로 들어간다 그럼 여기 기준가니까 여기 잡아가지고 여기 익절, 뭐 짧게 하면 익절 됐겠지만 한 요 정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준가 매매한 사람들은 여기서 컷 되겠죠. 맞죠? 확실히 컷자리 컷 되겠죠. 그럼 일단 요 매매는 이제 실패가 되겠고, 그게 아니라 눌림목 확인이나 눌림목 돌파를 기다렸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매매 안 하죠. 그럼 결과적으로 매매를 안 하거나 들어가면 실패니까, 아, 여기는 매매할 때가 아니구나 라고 이 구간을 설정할 수 있겠죠. 그러면 아, 매매를 지금 여기서 했고 여기서 했고 여기는 매매했지만 실패했고, 흐름이 얘는 지금 이 이후로 계속 조정이니까, 그죠? 계속 매매를 할 때인 줄 알고 여기서 이제 만약에 한다면 이제 컷이 되니까 여기는 다시 아, 여기는 조정 영역, 건들면 안 되는 영역이구나, 즉 쉴 때 영역이구나 라고 걸릴 수 있겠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정의할 수 있겠죠? 그러면 또 이제 기대할 수 있잖아요. 아, 그러면 여기서 여기 쉴 때고 여기 쉴 때고 매매하고, 여기가 다시 쉴 때면 아, 이제 매매할 때가 곧 나오겠구나. 여기 보시면 돌파 후에 눌리죠? 그럼 눌림목 매매 돌파 잡으면 수익 주죠? 기준가 매매나 눌림목 뭐 다 어떤 매매하든 뭐 추세가 나오니까 계속. 그러면 결국 이렇게 영역이 나눠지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죠? 디테일하게 하면 여기도 아까 할 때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영역 안에서도 디테일하게 할 때와 쉴 때를 나눠야 돼요. 큰 그림에서만 나누는 게 아니라. 그죠? 여기서도 지금 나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구간별로 이걸 나누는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까 이제 마디님도 할 때를 잘 출발은 좋았어. 할 때니까 매매를 했는데 결과가 안 좋으니까 쉴 때에도 계속 매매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결과는 계속 안 좋고, 아 짜증나 안 해 하면 다시 매매할 때가 찾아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기회를 놓치고 완전히 매매가 꼬여버리는 거예요. 이러면 멘탈 나가요, 여러분. 멘탈이 온전할 수가 없죠. 이런 매매를 해버리면. 자, 그래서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제 얘기 잘 들으세요. 마디님 뿐만 아니라 마디님 매매일지를 가지고 하지만 이게 다 우리의 모두의 문제란 말이에요. 잘 보세요. 저번 시간, 이번 시간. 자, 이것만 하세요. 일단 이게 뭐냐면 지금 마디님 보니까 또 보통 해외 선물 하시는 분들, 이제 저도 그랬고 이제 나스닥 선물을 많이 했어요. 미니 나스닥 선물을 많이 했는데 제가 한번 보니까 나스닥이 최근에 어려워요. 물론 이제 제 기준입니다. 나스닥으로 이제 수익 잘 보시는 분들은 계속 하면 되고, 지금 제가 봤을 때 마디매매, 추세 매매 하시는 분들은 좀 오일보다는 나스닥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마디님 같은 경우는 나스닥보다 오일이 훨씬 더 대응하기가 좀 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일을 위주로 좀 하셨으면 좋겠고, 나스닥 나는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나스닥 하시면 돼요. 이게 패턴이 바뀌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종목이 딱 하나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개를 놓고 보되, 오일이 또 뭐 안 좋다 그럼 나스닥이 좋다 그럼 나스닥도 하는 거고, 또 코인 하시는 분들도 특정 코인, 나는 뭐 비트코인만 하는데 비트코인이 패턴이 안 좋다, 다른 알트코인 있잖아요. 종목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몇 개를 쭉 관심 종목에 항상 넣어놓고 보세요. 그래서 내가 하는 매매에 어떤 종목이 맞는지를 선택을 해서 그때그때 뭐 자주 바뀌지는 않겠지만 그렇게 해서 이 종목 선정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괜히 어려운 장에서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잘 하는데 결과는 안 좋으면 얼마나, 그러니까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야 그걸 감당할 수 있겠지만, 아 지금은 장이 안 좋으니까 좀 더 버텨보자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경험이 없으면 아 내 실력이 문제인가? 내 손가락이 문제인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 선정도 물론 이제 실력이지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마디님은 가급적 오일만 좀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아까 이제 구간 말씀드렸죠. 할 때 쉴 때 디테일하게 지금 매매를 할 땐지 쉴 땐지 이 구분 정말 중요하다. 아무리 고수라고 해도 여러분 이런 자리에서 매매해봤자 틱틱이 단타 아니면 결과가 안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영역에서는. 이런 자리에서는 하면 무조건 수익이고, 여기서도 그죠? 어느 자리든 매수 잡으면 다 수익이잖아. 근데 이 파란 영역에는 아무리 매매를 해봤자 결과가 안 좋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뭐 이런 자리에서는 막 흔드니까 얼마나 또 심리적으로 흔들리겠어요. 그리고 한쪽 방향만 노리세요. 선물이 왜 어렵냐면요, 여러분 주식보다 선물이 훨씬 어렵잖아요. 왜 그래요? 주식은 한 방향, 선물은 양방향이라 그래요. 그래서 양방향인 게 이게 장점도 되지만 초보한테는 이게 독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보일수록 일단 한쪽 방향만 노리세요. 한쪽 방향만. 확실히 그러니까 추세가 나올 때 하는 거죠. 상방 추세가 확실하다 그러면 매도는 제끼고 계속 그냥 매수만 보는 거예요. 물론 이제 허리 깨지면 다시 이제 관망하거나 이제 매도로 봐야 되겠지만, 그러니까 한쪽만 노리세요. 이게 헷갈리잖아요. 매수인지 매도인지 헷갈려 버리면 진짜 매매 꼬여요, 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손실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부터 돼야 돼. 한쪽 방향으로 보는 연습. 그러니까 이게 잘 되면 이제 나중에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잘 되면, 내가 잘 참을 수 있으면. 그 다음 돌파 매매 하지 말라고 이제 마디님한테 말씀드렸는데, 개인적으로는 다 다르겠죠. 아, 나는 손절이 안 돼. 아, 나는 눌림목만 하면 난 계속 손실이 나. 다 다르니까 개인적으로 내가 뭐가 안 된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멈출 수 있느냐. 제가 보시면 지금 마디님도 오랜 시간 지금 이제 매매를 계속 해오고 저도 이제 리뷰를 해드리고 있는데 계속 똑같은 실수를 반복해요. 근데 제가 이것도 계속 말씀드려요. 그냥 아, 안 해야지 다짐한다고 절대 되는 게 아니에요. 매매 막 하다 보면 홀려가지고요, 하나도 기억 안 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종이에 써가지고 모니터 옆에 붙여놓든가, 아니면 돌파 매매를 하면 책상에 머리를 100번 박든가, 항상 오른손에, 아니, 왼손에 뭐 노트를 들고 계세요. 돌파 매매 하지 말자. 계속 그냥 중얼중얼 거리세요. 돌파하지 말자, 돌파하지 말자, 돌파하지 말자. 노래를 부르고 계세요. 계속. 그래도 될까 말까예요. 근데 그런 노력이나 한번 해보셨냐고 여러분들. 잘 안 되는 거 있으면 그냥 다짐만 하고 할 것이 아니라 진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막 중얼중얼 거려요. 계속 이제 잘 안 되는 거 있잖아요. 돌파다 그러면 돌파하지 말자, 돌파하지 말자. 계속 그냥 차트 보면서 중얼중얼 거린다고요. 그렇게 해야 돼요, 매일매일. 그렇게 한 뭐 일주일 동안 이제 안 한다고 끝이 아니라 계속 또 나와요. 또 수익 잘 보고 있을 때 또 막 이런 게 나온단 말이에요. 나쁜 습관이. 그러니까 그 정도의 어떤 여러분 지금 이걸 지금 어영부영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매매일지 쓰면 다 되겠지? 아, 오늘도 또 했네. 내일 안 해야지. 이렇게 그냥 다짐한다고 절대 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다. 여러분. 그렇게 쉬우면 여러분 다 돈 벌죠. 그러니까 꼭 진짜 한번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안 되냐면요, 계속 돈 벌 욕심 때문에 그래요. 물론 이제 돈 벌려고 우리가 하지만 제 말 들으세요. 진짜 여러분 돈은 이 원칙만 잘 잡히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 내가 한번 해보자 라고 했잖아요. 이런 것들만 잘 지켜지면 이건 따라와요. 그러니까 조금만, 그것도 뭐 몇 년 동안 여러분 뭐 돌을 닦고 이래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잠깐이면 돼요. 잠깐이면, 몇 달이면. 그러니까 지금 돈 벌려고 하지 말라고. 요것만 한번. 그러니까 돈 때문에 계속 이런 것들이 안 지켜지는 거거든요.
돈 내가 딱 3개월 동안 난 돈 안 벌겠다. 나는 원칙을 지키는 연습만 하겠다. 좀 이런 결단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계속 돈, 돈, 돈 하면 안 돼요. 아무것도. 그러니까 진짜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된다니까요. 근데 안 해야지 했는데 계속 한다면은 이거는 답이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뭔가 변화가 있어야 돼. 일주일, 2주, 3주, 한 달 변화가 안 보이면요. 이거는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한번 해보셔라. 그래서 이제 매매일지를 쓰잖아요. 매매일지 쓰다 보면은 진짜 이게 왜 중요한지를 이제 깨닫게 되니까 시나리오 세운 자리만 들어가세요. 이거 보세요. 지금 마디님도 보시면은 요런 매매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매매. 여기서 과연 시나리오를 철저히 하고 들어간 게 몇 번이나 될까? 여기서 과연 시나리오를 제대로 쓰고 컷자리를 다 미리 정해놓고 들어간 자리가 몇 개나 될까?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보세요. 매매일지를 딱 놓고 내가 이걸 시나리오를 제대로 세웠나? 이걸 제대로 세웠나? 미리? 별로 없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데 이것도. 이거 기본인데 기본. 기본. 이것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무슨 여기서 여러분 이 바닥에서 얼마나 어려운데 돈을 벌려고 하십니까? 좀 얘기가 길어지는데. 그러니까 포기하더라도 여러분 해볼 건 해보고 포기를 하자고요. 그 과정에 있어서 이제 돈을 또 다 잃으면 안 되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마이크로 매매를 하든 뭐 모의를 하든 아니면 이제 한 계약으로 뭐 매매를 하든 코인 하시는 분들 뭐 주식 하시는 분들 최소로 해가지고 금액을 레버리지를 최소로 해서 돈 벌려고 하지 마시고 이 원칙을 내가 세운 원칙, 이 원칙이 뭐 그냥 차트 프로가 얘기해줘서 이거 나도 한번 해봐야지가 아니라 여러분 매매일지를 통해서 여러분만의 매매 원칙을 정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지킬 수 있으니까. 아, 남의 원칙을 내가 어떻게 지켜요? 내가 경험한 것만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세우시고 이것들이 지켜졌는지만 체크하시는 거예요. 돈을 벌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오늘 이 원칙을 지켰는지 그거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달만 해보시라고, 3개월만 해보시라고. 아시겠죠? 너무 길어지니까. 자, 화이팅 하시고요. 매매일지 여러분들도 좀 자세히 올려주셔야 제가 리뷰를 해드릴 수 있거든요. 매매일지를 좀 디테일하게 마디마디님처럼 올려주시고 마디님도 올려주세요. 이 매매일지 참 여러분, 또 얘기하면 길어지니까 다음 시간에 또 기회가 되면 매매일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텐데, 하여튼 매매일지 여러분 쓰기 힘든 거 알아요. 하지만 쓰셔야 됩니다. 매일매일 좀 올려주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십시오.